자녀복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네. 네.
오늘 말씀드리는 부부가 올해 결혼을 했습니다.
네.
남자분 사주부터 말씀드리면은 70년생,
네. 70이요? 개띠.
네, 심씨.
네.
여자분은 81년생, 정씨.
81년 닭띠. 정씨. 이분 사이에, 이 두 분 사이에서 자녀가 있어요?
현재 없습니다.
앞으로도 없을 것 같아 보이는데.
아, 그래요?
네. 진짜 간당간당하게 한 명 정도?
음,
근데 이것도 되게 열심히 빌어야 되는 사주가 나와. 이 두 분 사주로 따진다고 하면은 70년생 남편분 같은 사주에서는
네.
갑분싸인데?
왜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현실에서 타협을 할 때 내가 보는 포커스가 되게 작아요.
음,
그래서 주변 사람보다는 내가 무언가를 얘기하거나 무언가를 했을 때 조금 동떨어진 행동이나 동떨어진 말을 할 수가 있어.
네,
그 분위기하고 다르게. 그러다 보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갑분싸라는 소리가 나오고, 81년생 정씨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분 사주에서는 되게 딱 떨어져야 되는 옹골찬 느낌? 그리고 보수적인 성향이 있거든.
네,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표현력이 조금 부족해. 내가 무언가를 얘기를 하거나 무언가를 할 때 배려해 주는 것 같은데 결론은 내가 원하는 쪽으로 방향으로 가져가야 되는 사주야. 그래서 이분은 사주가 되게 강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남을 조금 약간 가르치는 스타일이 돼야 될 거야. 이건 이러니까 이런 길을 따라와라고 얘기를 하는 스타일. 그렇기 때문에 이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사주에서는 인기를 먹고 살아는 사주, 그러니까 오지랖은 넓어.
네,
오지랖은 넓은데 결론은 나중에 얻어지는 결과물은 적으라는 사주란 말이에요.
네.
이분 사주에서는 인기를 먹고 살아야 되는 사주, 예능의 사주는 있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생명력이 길지가 않대요. 약간 오타쿠 같은 느낌이 있는데.
아, 그래요?
네.
어,
그냥 집에 나만의 그게 있어야 되는 사주.
네.
그래서 자녀로 인해서 기쁨을 두 사람이 솔직히 결혼은 했다고는 하지만 합이 확 들지는 않거든.
궁합이 좀 안 좋다는 건가요?
네.
어,
궁합이 그닥 좋지는 않아. 어떻게 보면은 남자분이 노력을 많이 했었어야 될 거예요. 남자분이 어떻게 보면 매달렸다라고 해야 되나?
네.
근데 이 여자분의 그거를 다 맞춰주기는 힘드는데 이 여자분은 눈이 되게 높아야 되거든요. 포커스 기준점이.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니즈 자체를 다 맞춰주긴 힘든 사주야. 그렇기 때문에 시작은 했다고는 하지만 중간중간 불협화음이 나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사주의 궁합으로 따진다고 하면은 결혼 생활을 그렇게 길게 안정적으로 평탄하게 상승을 할 수 있는 그 기운은 조금 적어요. 근데 삼신에서 솔직히 점지한다는 게 조금 어려워 보이거든. 미안한 얘기지만 자녀복, 자녀운은 크게 없어 보이는데.
어, 이 두 분, 남자분은 심현섭, 개그맨.
네. 네. 아, 개그맨? 네.
이분 최근에 결혼했거든요. 일반인 여성분과.
아, 그래요?
이 아내분은 정영림이라는
네. 음.
분입니다. 4월 20일에 결혼했어요. 올해.
음. 근데 솔직히 내가 볼 땐 자녀는 없어 보여.
아, 그래요? 어,
자녀복. 진짜 뭐 시험관을 열심히 해서 어떤, 그러니까 이게 자손 점지된다는 게 시험관을 진짜 꾸준히 해서 어떤, 그래서 진짜로 힘겹게 얻을 수는 있을지 몰라도 삼신에서 이렇게 되는 그 삼신에서 점지되는 그 운은 그렇게 없어 보여. 좀 힘들게 얻어야 되는 게 있거든요. 여자분 임신했대요?
아니, 그런 이야기는 아예 없습니다.
근데 자녀운은 조금 약해 보여, 두 분이. 특히 저 남자분 때문에. 남자분의 사주에서는 심현섭 씨가 결혼 안 했었나?
맞아요.
근데 자녀운이 심현섭 씨한테는 없어. 왜냐면 저 사주에는 고독살이 있거든.
네.
혼자 사는 사주가. 그래서. 근데 여자분 니즈가 되게 강할 텐데, 자기 그게 눈높이가.
아, 그래요?
네.
이 둘 사이에 좀 조심해야 될 게 있다고 하면은 좀 뭐가 있을까요?
이 두 분 사주에서는 첫째는 미안한 얘기지만 심현섭 씨도 약간 아까 얘기했듯이 오타쿠 기질이 있단 말이야.
네.
근데 여자분도 자기 고집이 되게 강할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은 여기서 충이 생겨. 그렇기 때문에 서로 대화를 좀 많이 해야 될 거예요. 나는 이렇다 저렇다 표현을. 왜냐면은 심현섭 씨 이 사주에서도 내가 무언가를 하거나 내가 기분이 나쁘거나 안 좋거나 하면 입을 좀 닫는 습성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꾹 묻어두는 스타일. 여자분도 그 앞에서는 그냥 괜찮아라고 얘기는 하지만 이분도 속 안에 쌓여놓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분 사주에서는 많은 대화를 해야 돼. 안 그러면 진짜 많이 부딪힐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이분들은 약간 극단적으로 가. 말을 안 해버려. 그러면 각방을 쓰시게 될 거고 말의 표현이 없다 보면은 점점 멀어지는 그게 나오거든. 그렇기 때문에 둘 사주에서는 대화가 일단 첫째가 중요해요. 왜냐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분들은 뭐 그래 삐져서 말 안 할 수 있어. 근데 나도 모르게 풀리는 게 있단 말이야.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벽돌 쌓듯이 차곡차곡 차곡 쌓아놔. 그게 문제가 되는 거고, 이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르치는 사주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라고 주입식은 안 돼요. 대화를 하면서 풀어가야 되지. 근데 심현섭 씨 약간 왜 저거 있지? 갑분싸?
갑분싸.
예. 분위기 파악을 잘 못하나? 이게 조금. 근데 두 분이 안 어울리는 사주인데. 신기하네.
여기까지 한번 또 정리하겠습니다.
네.